노래를 잘할수 있는 방법 두 번째 시간입니다. 노래를 많이 들어서 귀가 열리게 해야 합니다. 노래방에 가시면 자신감 있게 소리를 빡빡 지르며 부르는 분이 계시죠? 들을 줄 모르는 분은 가창력 있게 아주 잘 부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목에 힘을 줘서 감정을 내시고 바이브레이션 또한 목에다 힘을 줘서 내쉬는 걸 보고 부러워하기까지 합니다 그게 아니고요 콧노래를 부를 때처럼 힘을 빼고 가볍게 마치 속삭이는 듯한 부드러운 소리로 코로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해야 된답니다 젓가락이나 볼펜을 물고 연습하기 어렵다는 분들은 잘 들으시고요. 그냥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예를 들어 볼게요. 가, 나, 다, 라, 마, 바, 사이 소리는 잘못된 소리입니다. 코를 올리는 느낌이 안 들죠? 자, 이번에는 제대로 한번 내볼게요. 가, 나, 다, 라, 마, 바, 코로 올려주는 느낌이 드시죠? 이런 식으로 소리를 코로 올려주는 동안에 목이 열려서 배에서 나오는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아까처럼 가나다라마 이런 식으로 턱에 힘을 주고 소리를 다운시키면 소리가 배에서 올라올 수 있는 통로를 막아버렸기 때문에. 목에서 쥐어 짜는 듯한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아, 에, 이, 오, 우. 아, 에, 이, 오, 우. 자, 밑으로 다운 시킨 소리와 코로 올려주는 소리의 차이를 느끼셨나요? 턱과 입 주변에 힘은 빼시고, 소리를 코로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발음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게 바로 배에서 나오는 소리를 찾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우선 이렇게 기본적인 발음과 소리 내는 것부터 훈련이 돼야만이 제대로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거예요. 기교도 중요하고, 감정도 중요하지만, 힘 빼기와 코로 소리 올리기. 이것만 제대로 해도 50% 이상의 효과를 볼수 있답니다. 아직 절대 음악을 틀고 연습을 하시면 안 돼요. 이때 소리를 턱 밑에 힘을 주고 다운 시켜서 발음할 때와 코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발음할 때, 목의 상태가 어떤지, 느껴보세요. 코로 올리는 발음을 하실 때 목이 열리는 느낌이 들지 않았나요? 받침이 있는 소리 역시도 코로 올리는 느낌으로 산, 들, 동쪽, 남쪽 밑으로 다운 시키면 산, 들, 동쪽, 남쪽 이제 확실히 이해가 되셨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곡을 선택해서 코를 올려 읽는 연습을 해보고 또는 음악 없이 천천히 노래로 해보시는 거예요. 30여 년간 가수 생활을 하면서 또 20여 년 보컬 레슨을 하면서 생긴 노하우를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아주 쉬운 듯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미 다른 습관이 몸에 배어 있기 때문에 그 습관을 고치는데 시간이 아주 많이 걸린답니다. 제 채널에 구독하셔서 기초부터 천천히 배워가시면 좋겠습니다. 저 또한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해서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날 되세요. 가수 윤아였습니다.